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 사랑스러운 고양이에게 사랑받는 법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혹시 고양이가 여러분을 어떻게 생각하는지 궁금하신가요? 고양이가 여러분을 보호자로 생각할까요? 아니면 그냥 배경처럼 여기고 있을까요? 아니면 경계심 가득한 눈으로 바라보고 있을지도 모르죠. 그래서 오늘은 고양이와의 관계를 개선하고 고양이에게 사랑받을 수 있는 몇 가지 방법을 소개해 드릴게요. 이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 고양이의 마음을 사로잡는 비법을 알게 될 거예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시작합니다. 고양이에게 사랑받는 방법. 첫 번째, 고양이가 먼저 다가올 때까지 기다리기. 고양이를 키우시면서 혹시 먼저 다가가서 쓰다듬어 본 적 있으신가요? 많은 분이 고양이의 귀여운 외모에 끌려 자연스럽게 먼저 다가가곤 하지만 사실 이렇게 먼저 다가가는 행동은 고양이에게 스트레스를 줄 수 있습니다. 고양이는 독립적인 동물로 자신의 공간과 시간을 소중히 여깁니다. 연구에 따르면 고양이가 스스로 다가오도록 기다리는 것이 오히려 고양이의 신뢰를 얻는 더 좋은 방법입니다. 고양이가 자유롭게 다가올 수 있는 편안한 환경을 만들어주면 고양이는 더 안정적이고 행복하게 느낄 것입니다. 따라서 고양이와의 관계를 더욱 돈독하게 만들고 싶다면 고양이가 스스로 다가올 때까지 기다려보세요. 이 작은 배려가 고양이에게는 큰 사랑으로 다가갈 것입니다. 두 번째, 사냥놀이로 신뢰 쌓기. 고양이는 혼자 있는 시간이 많아질수록 심심함을 느끼기 때문에 사냥놀이는 그들의 본능을 충족시키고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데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 하지만 모든 고양이가 오뎅꽃이나 낚싯대에 흥미를 보이는 것은 아니에요. 그래서 고양이의 반응을 잘 살피며 사냥감을 흉내내는 동작으로 천천히 움직여야 합니다. 이렇게 하면 고양이가 놀이에 더 집중할 수 있게 되고 흥미를 잃지 않게 되죠. 특히 고양이가 사람과의 거리를 두려워한다면 길이가 긴 낚싯대를 사용해 안전한 거리에서 놀이를 시작하는 것이 좋아요. 너무 가까이 접근하지 말고 고양이가 편안함을 느낄 수 있는 정도의 거리에서 놀이를 진행하세요. 그러다 보면 고양이는 점점 사냥 본능에 몰입하게 되고 자연스럽게 놀이를 즐기면서 사람과의 경계심도 풀리게 됩니다. 고양이가 좋아하는 장난감의 재질이나 놀이 방식을 파악하는 것도 중요한데요. 이를 잘 맞춰서 놀아주면 고양이는 점차 자신이 좋아하는 장난감을 물고 여러분에게 다가오며 놀아달라고 응석을 부리기 시작할 거예요. 시간이 지나면 고양이와의 관계는 더욱 가까워지고 놀이를 통해서도 더 많은 교감을 나눌 수 있을 겁니다. 세 번째, 신뢰가 쌓이면 스킨십 시도하기. 여러분의 고양이는 어디를 쓰다듬어 주면 가장 좋아하나요? 고양이마다 조금씩 다를 수 있지만 대부분 고양이는 머리와 귀 사이를 쓰다듬는 것을 좋아한다고 해요.
연구에 따르면 이 부위는 고양이가 스스로 자주 관리하는 곳이기 때문에 쓰다듬어 주면 자신이 사랑받고 있다는 느낌을 받는다고 합니다. 반면에 꼬리 주변을 쓰다듬는 것은 고양이에게 불편함을 줄 수 있어 피하는 것이 좋아요. 꼬리 부분은 고양이가 방어적인 신호를 보낼 때 중요한 역할을 하므로 만질 때 부정적인 반응을 보일 수 있습니다. 고양이와의 상호작용에서 중요한 것은 고양이가 어떤 부분을 좋아하는지 파악하는 것입니다. 이를 통해 더 깊은 유대감을 형성할 수 있으니 오늘 한번 고양이가 좋아하는 부위를 부드럽게 쓰다듬어 보세요. 네 번째, 고양이와 마주 보면서 천천히 눈 깜빡이기. 고양이를 키우고 계신다면 한 번쯤 고양이의 느린 눈 깜빡임을 본 적이 있으실 거예요. 이 동작은 고양이가 자신이 편안하고 안전하다고 느낄 때 하는 아주 특별한 행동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점은 고양이를 뚫어지게 바라보지 않는 것입니다. 고양이는 사냥할 때 눈을 크게 뜨고 사냥감을 주시하기 때문에 여러분이 눈을 깜빡이지 않고 고양이를 바라보면 위협을 느낄 수 있습니다. 대신 천천히 길게 눈을 깜빡여 보세요. 이것은 고양이에게 나는 너에게 적이 아니야, 편안해도 돼 라는 신호를 보내는 방법입니다. 천천히 눈을 깜빡이면서 고양이에게 친근함을 표현하면 고양이도 여러분을 신뢰하고 마음을 열기 시작할 거예요. 이렇게 눈을 통해 소통하면 고양이와의 유대감도 더욱 깊어질 것입니다. 시간을 두고 차분하게 고양이와 눈을 마주치며 그들에게 안정감을 주세요. 그러면 여러분의 사랑이 고양이에게도 충분히 전달될 거예요. 다섯 번째, 고양이가 좋아하는 환경 조성하기. 고양이는 냄새에 매우 민감한 동물입니다. 그래서 강한 향수나 소독제의 냄새는 고양이를 불편하게 만들 수 있어요. 이러한 불편함은 고양이의 스트레스를 유발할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따라서 고양이가 편안함을 느낄 수 있는 자연스러운 환경을 조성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고양이가 안전하다고 느낄 수 있는 공간을 마련해 주면 그들의 심리적 안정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고양이의 생활 공간은 그들이 마음껏 쉴 수 있는 아늑한 장소여야 하며 자주 사용하는 물건은 냄새가 적은 것으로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배려해주면 고양이는 더욱 행복하고 건강한 생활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여러분의 작은 배려가 고양이에게는 큰 사랑으로 다가갈 것입니다. 여섯 번째, 고양이의 이동 경로 방해하지 않기. 고양이는 자신만의 이동 경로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경로를 방해하게 되면 고양이는 스트레스를 느낄 수 있습니다. 따라서 고양이가 자유롭게 다닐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해 주는 것이 매우 중요해요. 고양이의 행동을 존중하고 방해하지 않는 것은 그들의 안정감과 행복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자연스럽고 편안한 공간을 마련해 주면 고양이는 더욱 자신감 있게 움직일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그들의 이동을 이해하고 배려하는 작은 노력이 고양이와의 관계를 더욱 깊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고양이가 편안하게 다닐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주면 그들은 여러분과의 시간을 더욱 소중하게 여길 것입니다. 일곱 번째, 보상을 통한 긍정적 관계 형성. 고양이가 긍정적인 행동을 보일 때 간식을 주는 것은 매우 효과적인 보상 방법입니다. 간식을 제공함으로써 고양이는 사람과의 상호작용을 즐겁게 인식하게 되고 이는 신뢰를 쌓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보상을 줄 때는 고양이가 편안하게 다가오는 순간마다 간식을 주어 긍정적인 기억을 함께 만들어 가는 것이 중요해요. 이렇게 함으로써 고양이는 여러분과의 관계를 더욱 소중히 여기게 되고 긍정적인 행동을 더욱 자주 보이게 될 것입니다. 따라서 고양이가 여러분에게 다가올 때마다 간식을 통해 사랑과 신뢰를 표현해 보세요. 이런 작은 노력이 고양이와의 유대감을 깊게 만들어 줄 것입니다. 고양이는 간식을 통해 여러분의 따뜻한 마음을 느끼게 될 것이니 그들이 더 편안하고 행복하게 느낄 수 있도록 배려해 주세요. 지금까지 고양이에게 사랑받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고양이와의 신뢰를 쌓기 위해서는 시간과 세심한 관찰이 필요해요. 고양이가 여러분을 신뢰하고 사랑하게 되면 그 보람은 정말 클 것입니다. 오늘 알아본 팁들을 활용해 여러분도 고양이와 더욱 깊은 유대감을 쌓아보세요. 고양이는 일반적으로 시끄러운 사람보다 조용한 사람을 더 선호하고 남성보다는 여성, 어린아이보다는 어른을 더 좋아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런 점들을 염두에 두면 고양이와의 관계를 더욱 향상시킬 수 있을 거예요. 여러분이 고양이와 신뢰를 쌓고 사랑을 받는 그 과정은 정말 소중한 시간이 될 것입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말아주세요. 감사합니다.